할로코드와 mBlock으로 피지컬 컴퓨팅하기. 네 번째인 이번 시간에는 mBlock에서 기본 제공하는 자습서 예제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할로코드의 마이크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Volume Detector라는 예제를 활용하여 마이크에 반응하는 볼륨 강도에 따라 엘이디가 변화하는 모습을 알아봅니다. mBlock을 실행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자습서를 클릭하시고 두 번째 줄 예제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셔서 코디로키, Stage, 에이아이, 아이오티, 할로코드, mBot, Third Party Extensions라는 일곱 개의 메뉴 중에 할로코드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해볼 Volume Detector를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냥 코드를 바로 실행시킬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다시 시도해보는 것이 학습 효과가 탁월하겠죠? 블럭을 지워보겠습니다. 그 다음 어떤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위한 첫 단계로 이벤트 블럭이 필요하다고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어요. 할로코드가 동작했을 때 라는 블럭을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볼륨 강도에 따라 엘이디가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조명 블럭이 필요하겠죠. 조명 블럭에 가서 맨 아래에 있는 엘이디 ring을 백 퍼센트로 켜다 라는 블럭을 가져올 거예요. 그리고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한 감지 블럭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이크에 해당하는 블럭이 눈에 띄실 거예요. 바로 마이크 음량이라는 블럭입니다. 이 블럭을 백이라는 숫자 칸이 밝아질 때 딸칵 넣어주세요. 이제 이 엘이디 ring을 마이크 음량에 반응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한반복이라는 블럭이 필요합니다. 디귿자 모양의 무한반복하기라는 블럭을 제어해서 찾아서 엘이디 블럭을 감싸주시면 되겠죠. 이때 또 하나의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할로코드는 새 파일을 열 때마다 연결을 새로 해주어야만 해요. 오래 걸리지 않은 부분이니까 연결을 하신 후에 이제 업로드를 실행하겠습니다.
이제 할로코드에서 마이크 음량에 따라 엘이디의 불빛이 반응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박수도 한번 쳐보시고 그리고 바닥을 살짝 쳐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터치패드의 역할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